자, 여러분, 요거는 일단 자취방정식 문제예요. 자취. 자취방정식이 뭐였죠? 기억납니까? 개념노트 뚫어지게 쳐다봅니까? 자취방정식 개념 뭐였어요? 쌤 뭐라고 적어줬죠?
서로.
서로라는 말 따위 없었던 것 같은데.
두 점, 아니 여러 점. 막 겹치는 점?
노트 좀 끼고 살아라, 끼고 살아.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점의 방정식.
맞아요. 특정 점에 <laughs> 어디 있는데? <laughs> 아, 웃기네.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아, 맞, 보내준댔잖아, 이거.
하는 점의 식입니다, 여러분. 점의 식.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있네. 특정 조건. 여기 있네, 있네. 자, 이 조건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자취방정식은 그냥 이 점 P는 그냥 임의점이라고 놓고 이거 만족하래. 가세요. 에이피, 에이피 점과 점 사이 거리 루트. 자, X 뺀 거 제곱, Y 뺀 거 제곱. 자, 그 다음에 비피, 아이고, 대 비피 점과 점 사이의 거리 X 뺀 거 제곱, Y 뺀 거 제곱은 이 대 일. 됐죠? 자, 그럼 이제 계산해. 내항 곱한 거랑 외항 곱한 거랑 같잖아요. 그러면 내항 곱한 거랑 외항 곱한 거랑 같을 거고 양변 제곱해서 루트 좀 치우겠습니다. 됐죠? 그 양변 제곱 때리면 사, 루트 벗겨지니까 분배 법칙. 자, 그 다음에 제곱했으니까 루트 벗겨지고 됐어. 이게 답입니다. 이 도형의 넓이를 구하래. 이게 답이에요. 이게 답이야. 그러니까 점 P 여기 집어넣으면 성립하잖아요. 점 P 여기 집어넣으면은 조건을 만족하는 P네. 그러니까 이게 점 P 방정식이야. 정리할 거야. 뭔가 약간 원방 냄새 나요. 자, 원방 냄새 나는데, 자, 갈게. 전개 사 엑스 제곱 사, 사, 십육 엑스 사, 사, 십육 사 와이 제곱 똑같고 똑같고 x제곱 이 엑스 일 와이 제곱 이 와이 일 왼쪽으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십오, 그 다음에 삼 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팔 와이 플러스 십오 이퀄 제로. 자, 원방 맞, 맞죠? 네. 삼으로 나눕시다. 삼으로 나눕시다. 삼으로 나눕시다.
이렇게. 자, 완전 제곱식. 자, 구 썼죠? 빼기 구. 이따 할게. 자, 구 썼죠? 빼기 구. 그럼 빼기 십팔, 오, 오, 플러스 십, 마이너스 팔, 이항. 자, 이게 점 P의 자치방정식. 이걸 만족하는 점 P 도형이 되겠습니다. 이 도형 뭐예요? 이 도형 뭐예요? 원이죠. 원의 넓이를 구하라. 알제곱. 자, 파이 알제곱. 알제곱이 팔이죠. 정답. 됩니까? 일단 여기까지 질문. 아직 안 끝났어요. 여기까지 질문. 이게 아마 답지풀이에 정확하게 있을 겁니다, 여러분. 괜찮나요? 됐죠? 다 지울 거다, 여러분. 질문 있나? 다 지우고 다른 풀이 갑니다. 다른 풀이 무조건 알아야 돼요. 다른 풀이 있지 않나, 개념 원리에? 아폴로니우스의 원 없어요? 없다고? 있죠. 아폴로니우스의 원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알아야 돼요. <clears throat> 뭐 수능에서야 안 중요하지, 고이에서도 안 중요하지. 하지만 여러분 중간고사에서는 필수로 알아야 된다. 필수로. 자, 아폴로니우스의 원이 뭐냐면 일단 이 거리비 있죠. 거리비. 자, 거리비를 만족하는 특정 점에서, 특정 점에서 현재 그 점이 지금 에이비예요. 에이비에서 거리비가 일정한, 거리비가 일정한 점의 자치방정식은, 이 개념 노트 적으세요. 아폴로니우스의 원은 아폴로니우스의 원. 어, 문제 풀다가 여러분 나 이렇게 안 구합니다. 이 거리비 문제 이렇게 안 해요. 너무 오래 걸려요, 여러분. 그리고 단점이 뭐냐면 이렇게 구한 단점이 어, 자, 자, 요렇게 풀이했을 때의 단점, 단점밖에 없어요. 일. 오래 걸림. 원의 위치를 정확하게 작도할 수 없음. 원의 위치 정확히 작도할 수 없음. 할 수 있는데요.
왼, 왼, 네.
이거, 이거 하면 되는데. 삼 콤마 사. 어?
왼쪽 것도 적어야 되는 거예요?
왼쪽 거 답지에 있을 텐데요.
그래요.
어, 답지에 이렇게 끌어가지고 오래 걸린다. 원의 위치가 정확히 각도 불가, 불가능하다. 이 정확히라는 거는 에이비 위치까지 고려합니다. 에이비 위치까지 고려.
그게 원만 그리는 거면 이 원만 그리면 되지. 문제는 이제 발-, 응용 문제에서 에이비 위치까지 정확하게 작도해야 돼요, 여러분. 원과 에이비 위치까지 정확하게 작도. 그게 불가능하다고 지금. 힘들다고 여러분. 안 보인다고. 이거랑 점 A랑 B랑 위치가 안 보인다고. 뭔 말인지 알겠어요? 잘 안 보인다. 그래서, 어, 절대로 그냥 단독 문제인데요. 그러면 해도 돼요. 그럼 이렇게 해도 돼. 근데 만약에 거리비가 응용으로 나온 문제다. 그러니까 그 거리비를 이용해서 P 자체를 구한 다음에 뭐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뭐 이런 이상한 문제들 나와요, 여러분. 그러면 원의 위치를 정확하게 잡지 않으면 어, 좀 구하기가 힘들거든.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이거 이제 지워도 되나? 자리가 비좁아서 좀 지우고 싶습니다. 이거 지워도 되나? 이거는 뭐 책에 있죠, 여러분. 어, 책에 있을 거고. 어쨌든 요렇게 안 할 겁니다. 지운다. 자, 그러면 아폴로니우스의 뭐냐, 뭐냐라는 걸 할 건데, 그러면 일단 어, 언제 써요 하면은 거리비, 여러분. 거리비가 일정할 때. 그럼 이게 지금 뭐라고 떠드는 거냐면, 봐봐. 이제 그래프로 갑니다. 그래프로 원을, 이 원을 잡아버릴 거야. 그러면 일단 얘 위치를 좀 잡아야 되는데, 저 위치가 어디야 라고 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 이면은 y는 x 위의 점이네. 뭐 그런 거 좀 잡으면 좋습니다. 왜냐면 결국 원 지름이 여기 있거든. 자, 마이너스 일, 일 하나 잡고, 그 다음에 이, 이 하나 잡을게. 이, 이 하나 잡을게. 자, 이, 이 하나 잡을게. 자, 그럼 여러분 봐봐. 이 문제가 지금 무슨 문제냐면 이런 얘기예요. 에이피 대 비피가 이 대 일인 점 P가 나타내는 도형이래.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지금 여기가 B잖아요. 그럼 예를 들면, 예를 들면 한 이 정도? 한 이 정도? P 있어요. 이 대 일 가능 안 가능? 가능하겠네. 맞죠? 가능하겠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찾을 거냐? 일단 여러분 확실한 거는, 확실한 거는 이 직선 위에서, 이 직선 위에서, 이 직선 위에서 이 대 일. 요 점 잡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요 점이 또 일단 P 돼, 안 돼? 되지. 되지. 에이피 대 비피 이 대 일 가능하잖아. 에이피 대 비피 이 대 일 가능하잖아. 괜찮아요? 다음 또 어디가 가능하냐면 요 바깥에 가능합니다. 이 대 일. 아이씨, 좀 더 가야 된다, 여러분. 이 대 맞지? 일. 요렇게 이 대 일 요쪽에도 하나 잡을 수 있겠다, 여러분. 여기도 P를 하나 잡을 수 있을 거고 또 이 대 일을 만족하는 이 P를 잡을 수 있겠다. 괜찮아요? 여기가 됩니까? 요 두 개 돼요, 여러분. 응. 자, 그러면 여러분 일단 이 두 개가 지금 만족하는 거 알겠죠? 선상 위에서, 이 선 위에서 만족하는 거 알겠지? 됐지? 자, 여기서 이제 받아들여. 자, 이제 뭘 할 거냐? 이걸 있죠. 이 지금 구한 요 안쪽, 선분 안쪽 이 대 일 해서 조건 만족하는 점 P랑 선분 바깥쪽에서 이 대 일 만족하는 점 P를 두 개를 잡아서 이걸 지름으로 하는, 이걸 지름으로 하는, 얘를 지름으로 하는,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하나를 작도하시면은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하나를 이렇게 작도를 딱 하잖아요. 하나를 에이씨 이렇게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이렇게 딱 작도하시면은 이게 아폴로니우스의 원입니다, 여러분. 이게 아폴로니우스의 원이야. 이걸 지름으로 하는 지름으로 하는 원을 만들어내시면 얘가 점 P의 자치방정식, 통칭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부릅니다. 그게 뭔데요, 아폴로니우스가? 그러니까 아폴로니우스 씨가 잡, 만, 그, 뭐지, 발견해낸 거야. 거리비가 이 대 일인 거야. 자, 여러분 잘 봐요. 여기 봐봐요. 자, 보세요. A점, P점, B점 있잖아요. 절묘하게 전부 이 대 일입니다. 이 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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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이 대 일이에요. 이 대 일. 알겠어요? 그 이 대 일인 점들을 모은 애가 이걸 지름으로 하는, 자, 이, 다시 이 선분 위에서 에이비 이 대 일 내분점 하나랑 선분 밖에서 이 대 일 잡아서 하나랑 마지막 지름으로 하는 원을 딱 작도하면 이게 점 P의 자치방정식이다. 괜찮습니까? 됐죠? 하고 싶은 얘기 끝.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정확한 위치를 잡을 수 있는 거야. 원의 중심이 결국 어디 있다? 원의 중심은 에이비의 연장선 위에 있구나. 알겠죠? 요걸 알아야 돼요. 원의 중심은 에이비 연장선 위에 존재하는구나. 그걸로 문제를 좀 푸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정확한 위치를 작도하지 않으면 못 푸는 문제가 있다고 여러분. 알겠지? 할 수 있겠죠?
자, 에이비 선분 안 이 대 일 내분점. 그 다음에 아, 예, 선분 에이비 선분 밖 이 대 일 P. 여기는 내분점 P. 하나는 선분 밖 P. 그치? 됐죠? 괜찮나요? 잘 정리했나? 여러분 해볼게요. 이제 원방 구해볼게요. 그러면 일단 일단 내분점 이거는 구하면 된다. 자, 내분점 이 대 일이죠. B 더해분의 B에 더해분의 사선으로 곱하면 되죠. 이랑 곱하면 사, 일이랑 곱하면 마이너스 일, 자, B 더해분의, 자, B 출발 사선 사, B 출발 사선 마이너스 일. 자, 일, 일. 자, 얘를 일단 여기 지름의 왼쪽 점. 그치? 자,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여기는 이제 어떻게 구하면 돼요, 여러분? 여기를 구할 때 원래 자, 이제는 그 외분점이 없어졌기 때문에 니네가 왜 A, B 해가지고 일 대 일 내분점이 얘 이렇게 구하는 거다. 맞지? 근데 지금은 쉽네. 일 대 일이니까. 뭡니까? 중점이네. 중점이잖아. 중점이 얘가 나와야 되네. 맞죠? 근데 만약에 삼 대 일이다. 여기 삼 대 일인 거야. 그러면 삼 대 일이면은 일 대 이 내분점이 얘다로 구하는 수밖에 없겠죠. 그치? 어, 그럼 오래 걸리니까 외분점을 알려줄까 싶은데 지금 안 할 겁니다. 어차피. 천천히 나중에 알려줄게요. 외분점 알면 편하다, 여러분. 알겠지? 자, 그러면 여러분 지금은 중점이니까 그냥 바로 구하지 뭐. 이 보라색 P. 바로 구하자. 자, 더해서 사가 나와야 돼. 그래야 나누기 하면 이가 나오겠죠. 그럼 여기 몇 컴마야? 오 컴마죠. 둘이 더해 나누기 하면 예. 맞죠? 그 다음에 둘이 더해서 사가 나와야 돼. 맞죠? 자, 그러면은 여기도 오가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자, 됐지? 그럼 봐봐. 그럼 이제 정답은, 일단 지금 정답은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중심을 구하면 돼. 중심 같은 경우는 우리가 구해놓은 이 지름 양끝점 중점이니까 몇 컴마면? 이 구해놓은 지름의 중점이니까 몇 컴마면? 삼 콤마 삼이겠죠? 자, 그러면 여기 반지름 구할 수 있겠네. 점과 점 사이 거리. 그치? 그럼 루트 반지름은 삼 빼기 일의 제곱, 삼 빼기 일의 제곱, 이 루트 이 이렇게. 자, 그래서 일단 팔 파이가 답이고, 뭐 원방 같은 경우는 중심이 삼 콤마 삼이고 반지름이 제곱이 팔 이렇게. 얘가 답이겠죠, 그치? 답 똑같이 나오죠, 그치? 좀 알아놓을 수 있도록 합시다.